사도행전 3장 16절부터 19절, 3장 16절에서 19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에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본문 말씀은 사도 베드로가 두 번째 하는 설교의 내용 한 부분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사도행전에서 설교를 몇 번 하는데 그 설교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먼저 어떤 일, 사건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그 뒤에 사건이 일어난 뒤에 이 일어난 일, 사건은 이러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는 형식으로 설교가 진행이 됩니다. 베드로 첫 설교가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방언이 일어나죠. 성령 강림절에 방언이 일어나고 사도들이 많은 사람 앞에 방언으로 설교하고 알아듣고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세슬에 취한 거다라고 의심할 때 그 현상을 보고 베드로가 이것은 우연히 된 것이 아니고 요엘 선지자가 말씀한 성령이 임할 것에 대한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진 거다라고 사건을 설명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사건이 일어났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서 솔로몬 행각에 몰려들어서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라고 서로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그때 이 뭔가 일어난 기적이라는 사건을 베드로가 설명해야 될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 베드로가 하는 말이 뭡니까? 이거는 우리의 능력으로 한 것 아니다. 우리가 기도 많이 해서 우리 경건으로 된 거 아니다. 우리 영성으로 된 게 아니다. 이것은 오로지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렇게 해 주신 거다. 우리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님 이름으로 일어난 거다. 그리고 예수님 믿는 믿음이 이 기적을 가능하게 했다라고 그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이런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지금 설명하는 부분이 본문의 앞뒤의 말씀입니다. 그런 중요한 설교를 하고 이제 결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읽었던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의 결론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러므로 회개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회개의 전제는 죄를 인정한다는 거죠. 죄가 있고 죄를 인정하는 사람만 회개할 수 있습니다. 죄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하든지 죄를 인정하지 못하면 어느 누구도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수많은 사람이 수군거리고 박수치고 참 잘됐네, 신기하네 라고 막 모여서 웅성웅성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가 중요한 포인트를 잡는 것은 이 놀라운 기적 앞에 유대인 너희들이 회개해야 된다라고 지금 설교하고 있습니다. 19절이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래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면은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 뭐 감사 잔치합시다, 감사 헌금합시다, 뭐 이런 말 우리 흔히 하는 말이 좀 거기까지예요. 그죠? 한번 뭐 한떡 쏘세요, 뭐 이런 말 우리가 뭐 좋은 기적이 일어나면 하지 않겠습니까? 병이 낫고 그러면요. 근데 여기까지 우리 보통 말하는데 지금 베드로는 어떻게 해요? 포인트가 거기 있는 게 아니에요. 회개로 나갑니다. 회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죠. 여러분, 기적 앞에 하나님에 대한 회개가 일어납니다. 기적의 영적인 의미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는 분명한 증거가 기적 사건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증명이 되어집니다.
보통 때는 사람들이 하나님 뭐 계시지 뭐 그래 이렇게 좀 희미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의 힘으로 100% 불가능한 어떤 일이 기적이 확 발생을 하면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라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끼는 순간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신난다, 기쁘다, 뭐 좋다라는 느낌보다 오! 하고 놀라는 느낌이 더 강하게 다가오게 되죠. 성경의 수많은 선지자를 보면 하나님이 현현하실 때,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뭐 이사야, 또 에스겔, 사도 요한 등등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 현현 앞에 놀래서 딱 엎어져요. 그리고 마치 죽은 것 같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 시간 만약 하나님이 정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 앞에 눈에 보이도록 현현하신다면 저나 여러분이나 이렇게 앉아서 멀뚱멀뚱 있을 수 없죠. 그죠? 놀래 자빠져서 딱 엎드려져서 아이고 하나님 하고 우리가 뭐 놀라지 않겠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 만날 때 초기에 누가복음 5장 보시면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도 고기를 잡지 못했어요. 허탈했습니다. 허전했습니다. 그물을 다 정리하고 있을 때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쭉 배를 빌려서 하시다가 베드로에게 배를 이제 몰아서 저 깊은 곳에 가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아, 이제 고기 지금 나올 때 아닙니다. 그렇지만 또 예수님 말씀하니까 그럼 제가 예수님 말씀 의지해서 한번 그물 내려볼게요 하고 와서 그물을 내렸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가득 잡히는 기적이 일어나죠. 어부인 베드로 인생에 이런 일이 처음 있는 거예요. 그 기적을 보고 베드로가 놀래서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세요 라고 두려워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금 평생 앉아있던 이 사람이 일어서는 기적을 보고 베드로가 촉구한 게 뭡니까? 지금 회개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엇을 회개할까요? 17절 말씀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유대 백성들이나 관리들 많은 사람이 몰랐다라는 거예요.
회개할 내용이 뭐라고요? 모르는 것을 회개하라, 알지 못하는 것을 회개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의 이 알지 못한 죄, 무죄의 죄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알지 못한 죄가 있어요. 유대인들은 그냥 예수님을 어떤 사람은 한 그냥 위대한 선지자, 랍비로 알았습니다. 또 대부분의 사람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하는 자라고 여겨서 이제 총독과 결탁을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그 예수님이 아무런 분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로 입증이 된 거예요. 예수님 이름으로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기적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무지, 그거를 회개해라 라고 지금 베드로가 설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뭐 저나 여러분이나 한 살 이렇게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모든 아이들이 우리 인간의 본성 속에 숨어 있는 게 뭐냐면은 뭔가를 딱 자기 잘못한 것을 지적받으면 첫 번째 반응이 뭔가요? 그거 몰랐어요 라는 반응이 우리 모든 인간의 기본적인 반응입니다. 여러분, 우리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이브도 그랬어요. 그거 잘 몰랐어요. 하나님 분명히 이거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했는데 뭐라 그래요? 저 여자가 그랬어요. 저 여자가 뭐라 그랬거든요. 핑계가 먼저 나오거든요. 우리 모든 인간 속에는 이게 다 속에 있어요. 정도 차이지 이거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잘못이 있어도 잘못을 지적당하고 자기가 혹시 몰라서 죄를 져도 아이 그거 몰랐어요. 그런 거 있었나요? 그런 법이 있었나요? 라고 오히려 발뺌을 하는 일들이 우리가 있고요. 그리고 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분명한 것은 우리가 몰라도 죄는 죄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끔 교통 이제 딱지, 벌금 딱지 받으실 때 있는데 뭐 좀 교통법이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우리가 다 그 숙지하지 못하고 그냥 기본만 조금 알죠. 그래서 우리가 좀 자칫 이제 어떤 도로 교통법 위반해서 경찰한테 잡히면은 경찰이 꼭 해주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요? 나 뭐 정상으로 운전했는데요. 그럼 이제 경찰이 꼭 하는 말이 인사하고요. 선생님은 도로교통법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이걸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딱지 5만 원 나갑니다. 3만 원 나갑니다. 고지를 해줘요. 그죠?
교통법 몇 조 몇 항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요거 어겼습니다 라고 알려줘요. 근데 우리 그거 잘 모르거든요. 신경도 잘 안 쓰죠. 여러분, 우리가 교통법 몰랐다고 딱지 안 떼는 거 아닙니다. 그죠? 그건 모르는 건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아는 사람이 이거 잘못했습니다 라고 딱지 떼면 우리는 그냥 아야소리 못하고 벌금 내야 되거든요. 무지가 죄 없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무지 때문에 죄가 된다라고 우리가 뭐 생활에서 경험하지 않습니까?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게 죄다. 그래서 회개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회개를 촉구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은 지난날 무지했던 것, 무식했던 것을 오늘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을 기적을 보고 깨닫고 알아서 지난날 과거에 몰랐던 무지를 회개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회개의 첫 단추는 요거예요. 내가 몰랐던 것을 알고, 아, 내가 죄를 졌구나, 아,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알고 인정하는 것이 회개의 첫 단추입니다. 이것이 이제 자기의 무지를 인정하지 않으면 회개가 일어나지를 않아요. 자꾸 변명만 나와요. 아, 그건 그거고요, 저건 저거고요. 자꾸 핑계가 나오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아, 내가 잘못 알았구나, 아, 내가 몰랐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면 거기서 회개가 일어나고 이제 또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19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회개하고 돌이키면 죄 없이함을 받는다. 용서를 받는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 용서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새롭게 되는 날이 있다. 새로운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난다. 새로운 날이 시작이 된다. 새로운 일이 발생한다고 말씀합니다. 새롭게 되는 날을 우리 좀 성경의 개역 성경에 보면은 유쾌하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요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역이 더 우리 마음에 와닿지 않나 싶어요. 유쾌한 일이 일어나요, 회개를 하면은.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에 알든 모르든 죄를 지면 우리 양심이, 우리 마음이 뭔가 좀 찜찜합니다. 뭔가 좀 무거워요. 이게 좀 상쾌하질 않아요. 뭔가 늘 이렇게 아주 죄책감 같은 것들이 크든 작든 우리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회개를 깔끔하게 하면, 회개를 온전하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유쾌한 일이 일어나요. 우리 영혼의 숨통이 확 트입니다. 맑아져요. 그리고 억눌렸던 그 무엇, 죄책감이 사라지는 걸 우리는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 옛날 젊어서 좀 기도원에 열심히 오가실 때 가서 뭐 하여튼 2박 3일 뭐 며칠간 교회에서도 몇몇이 가서 기도하던 시절이 참 우리 한국교회에 있었죠. 그때 가서 뭐 한 며칠 있다 보면 이제 말씀 듣고 기도하고 막 기도에 뜨거운 영이 임하면 회개의 일들이 아주 많이 일어나요. 여러분, 회개를 정말 깊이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면 그 다음 일어난 일이 뭡니까? 나무가 달라져요. 그죠? 물소리가 달라요. 새소리가 달라요. 세상이 환하게 밝아지고요. 정말 우리 영혼이, 세상이, 자연이 아주 이쁘게 보이고 유쾌하게 되고 상쾌하게 되는 것들 여러분 경험해 보신 일이 있으실 겁니다. 회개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 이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혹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섬기지 못한 죄, 혹 이런 것이 있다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함을 받고 새롭게 되는 일, 유쾌하게 되는 일, 이런 일들이 우리 영혼 안에, 우리 또 삶 안에, 우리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